저 막내즈 했었잖아요. 근데 그게 저는 제가 정말 아마 제가 화관을 쓰고 무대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지 않아요, 믿지? 사실 저희 컨셉이랑은 되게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그때 그게 있었어요. 저는 나름 되게 막 발랄하고 통통 튀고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한 것 같은데 몰라요 자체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몰라요 약간 몰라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 해보는 컨셉이라 어렵기는 했어요. 그날 아마 같은 날 저희 본 무대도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무대를 두 개를 나란히 보는데 <laughs> 정말 컨셉이 확연히 다르긴 하더라고요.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. 되게 새로웠어요. 화관 쓰고 무대하는 거 자체가 새로웠고 너무 좋았어요. 그거 하고 언니들이 제 무대 끝나고 리허설 캠이 있었잖아요. 근데 막 류진 언니 막 따라하고 막 장난도 아니었잖아요. 근데 그거 하고 계속 리아 언니가 <laughs> 놀렸었어요. 저 보면 어쩜 그리 막 꼭 이 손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어쩜 그리 이거를 맨날 저를 보고 그러더라고요. 그랬었어요.